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추가 지나고 이제 선선한 날씨를 기다리게 되는 요즘입니다. 남은 여름 무엇보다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네, 영유아부와 유초등부 성경학교 그리고 중고등부 수련회가 많은 분들의 봉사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구월에 청년대학부 수련회 일정이 계획돼 있는데요. 청년대학부 수련회가 구월 육일 금요일과 칠일 토요일 이렇게 이틀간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계속해서 안전하고 또 은혜로운 여름 수련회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문의는 곽용남 교육위원장님께 하시면 됩니다. 네, 피택자 교육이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일정으로 격주로 오후 예배 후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번 주일은 교육이 없습니다. 다음 주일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는 유초등부실입니다. 네, 우리 교회 사역인 릴레이 기도와 영적 부모 맺기 그리고 목요 성경 통독반에도 많은 관심 갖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본당에서 릴레이 기도 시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대상 앞에 있는 기도 제목과 각 성도분들의 기도 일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 낙현의 주일학교 학생들과 성도분들과의 일대일 관계를 통해 비전과 소망을 나누는 영적 부모 맺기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늘 자녀분들의 또 바른 성장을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목요 성경 통독반이 목요일 저녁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하고 있는데요. 말씀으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릴레이 성경 필사를 통해서도 늘 말씀으로 깨어있는 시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역사회 전도활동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팔월까지는 혹서기로 인해 전도활동을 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낙현교회는 예배당에서의 현장 예배와 함께 유튜브 채널에서의 생중계를 통해 영상 예배도 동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몸이 아프시거나 사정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으로 예배 드려주시고 현장 예배에서 늘 사역으로 수고하고 계시는 많은 담당 사역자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 주중에도 기도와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새벽 기도회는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다섯 시에, 수요 기도회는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합니다. 그리고 매일 밤 열 시는 우리 낙현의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잠시 우리나라와 낙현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바른 정치와 경제 회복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리고 건강이 좋지 않으신 성도분들과 입원 치료 중이신 성도분들의 완쾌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태호 선교사님과 강영원 집사님, 황정치 집사님과 박향아 권사님, 박순난 집사님, 임채화 집사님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연로하신 성도님들의 강건한 삶을 위해서도 늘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회의와 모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정기 재직회가 오전 예배 후에 있겠습니다. 모든 재직자분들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일 여전도회 월례회가 있겠습니다. 노회 소식입니다. 팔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이십일일 수요일까지 일정으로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서부노회 은혜교회에서 전도부흥회가 열립니다. 부산 포도원교회의 김문훈 목사님의 강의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교우 소식입니다. 김기래 집사님께서 현재 금천구 파라솔 요양병원에서 치료 중이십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역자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영광 전도사님이 팔월 십삼일부터 이십일까지 휴양에 들어가시고 허스테반 강도사님이 팔월 이십칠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휴양의 시간을 가지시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말레이시아 마을목장 분들께서 섬겨주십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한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